트윈 코브라. 솔직히 말씀드리면 정말 어렵습니다. 한 번 죽으면 모든 파워업이 날아가고 폭탄은 delay 때문에 예측해서 미리 눌러야 하고 탱크들은 저격수처럼 조준탄을 쏘아댑니다. 한 판에 삼 분도 못 버티는 경우가 부지기수였죠. 분명 동전 먹는 하마였습니다. 버스 정류장 앞 오락실. 금방 죽을 줄 알고 있는데 친구가 몰래 와서 뒤통수를 툭 치고는 동전 넣고 말없이 이인용을 했었죠. 이 게임은 저에게 이런 추억을 선물했던 고마웠던 게임입니다. 게임은 누구와 함께 했느냐에 따라 재미가 천지 차이가 나는 그런 것이니까요.